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면 할수록 자존감이 높아지는 대화법 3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대화법들은 단순한 의사소통 기술을 넘어 우리 삶의 근간이 되는 자존감을 내면 깊숙이 뿌리내리게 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과 대화하며 살아갑니다. 이 대화들이 과연 우리의 자존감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고 있을까요? 혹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존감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존감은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형성되고 강화되며 때로는 시험대에 오르기도 합니다. 특히 긍정적인 대화와 건설적인 피드백은 자존감을 높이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나의 노력을 알아주고 나의 존재, 가치를 인정해 줄 때 느끼는 그 뿌듯함과 안정감은 그 어떤 개인적인 성공보다도 강력한 에너지를 줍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사회적 인정을 갈구하며 타인이 나를 존중하고 가치 있게 여겨줄 때 우리의 자존감은 비로소 단단해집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관계 속에서 자신의 거울상을 발견하고 그 거울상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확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대화하는지는 우리의 자존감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한 정보 교환을 넘어 우리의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대화는 자존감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대화할 때 신나게 이야기하지만 집으로 돌아갈 때 허탈한 기분이 든다고 토로합니다. 겉으로는 즐거웠던 것 같지만 내면에서는 뭔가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이나 심지어는 에너지를 빼앗긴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는 대화의 목적이 자존감 향상이 아니라 단순히 정보 교환이나 일방적인 주장 전달 혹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가면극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화를 통해 에너지를 얻고 자존감을 충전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세 가지 대화법을 소개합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말하는 기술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진심으로 공감합니다.
경청은 단순한 듣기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 행위이며 상대방을 온전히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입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의 표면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감정, 의도, 그리고 그들이 처한 상황까지 헤아리려는 노력이 진정한 경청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할 때 단순히 힘들었겠네라고 건조하게 말하는 것을 넘어 그 상황에서 내가 느꼈을 좌절감이나 답답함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하니 마음이 아프다. 정말 대단하다. 여기까지 잘 버텨줘서와 같이 구체적인 감정에 공감하고 그 고통을 인정해주는 표현을 사용해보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섣부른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 그저 그들의 감정을 함께 느끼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적절한 추임새를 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당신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진심으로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강력한 긍정적인 피드백을 유도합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자신의 감정을 헤아려주는 당신에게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느낄 것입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더욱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어하며 이는 당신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결국 당신의 자존감으로 고스란히 되돌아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의미 있는 존재임을, 그들의 감정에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임을 스스로 인지하게 되는 값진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편안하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도록 안전하고 포용적인 대화 공간을 만드는 것, 그것이 경청의 진정한 힘이자 자존감 상승의 출발점입니다. 경청은 또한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지대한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경험과 가치관을 바탕으로 세상을 재단하고 타인의 행동이나 말을 오해하곤 합니다. 그러나 경청을 통해 상대방의 시야를 빌려 세상을 볼 때 우리의 시야는 놀랍도록 넓어지고 깊어집니다. 이는 편협한 사고에서 벗어나 더 유연하고 개방적인 사람이 되는데 기여하며, 이러한 내면의 성장은 단순히 지식의 확장을 넘어 우리의 자존감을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배우는 지혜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당신의 귀를 여는 순간 세상은 더 넓어지고 당신의 자존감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도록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먼저 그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과 타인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줍니다. 긍정적인 피드백은 일반적인 칭찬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칭찬은 주로 잘했다, 멋지다와 같이 결과나 능력에 대한 평가의 의미가 강합니다. 반면 긍정적인 피드백은 상대방의 존재 자체, 그들의 노력, 과정, 그리고 내면의 성장에 초점을 맞추어 진정으로 용기를 북돋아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시험을 잘 봤을 때 단순히 똑똑하구나 라고 말하기보다 이번 시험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구나, 그 꾸준한 노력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과에 대한 일시적인 기쁨을 넘어 과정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며 앞으로의 더 큰 도전을 위한 내면의 용기를 심어줍니다. 이처럼 피드백은 상대방의 성장을 돕고 스스로의 가치를 깨닫게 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나 가혹하고 비판적입니다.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고 비난의 화살을 자신에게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자존감을 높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따뜻하고 격려하는 말을 건넬 줄 알아야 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이만큼의 어려움을 견뎌내고 있는 나 자신이 정말 대견하다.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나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사람이다와 같이 자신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을 꾸준히 해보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확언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구들을 반복해서 되뇌어 보세요. 이러한 자기 긍정은 자존감을 유지하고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더 나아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긍정적인 대화는 외부의 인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타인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줄 때도 진정성과 구체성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찾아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막연하게 좋다고 말하기보다 당신의 발표는 정말 설득력이 있었어요. 특히 자료를 시각화한 방식이 인상 깊었습니다. 당신의 세심한 준비 덕분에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와 같이 구체적인 행동과 그로 인한 긍정적인 결과에 대한 피드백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당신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신뢰를 쌓는 데 기여합니다.
상호 긍정적인 피드백이 오가는 관계는 건강하고 활기차며 그 안에서 우리의 자존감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상대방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성장을 독려하는 역할을 합니다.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대화는 우리 모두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자존감의 핵심이자 건강한 인간관계의 필수 조건입니다. 많은 사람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거나 갈등을 피하려는 마음에 자신의 의견을 숨기거나 애매모호하게 표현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감정을 왜곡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결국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행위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우리는 외부 환경에 휘둘리기 쉽고 자신의 주체성을 잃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자존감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당한 평가나 비난을 받았을 때 즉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잠시 멈추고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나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원하는가? 를 자문하며 차분히 시간을 가지는 것이 현명합니다. 즉각적인 반응 대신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다음에 어떻게 대처할지, 어떤 방식으로 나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할지 전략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뱉는 말은 후회를 낳을 수 있으므로 한 발짝 물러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대응 방식을 고려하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하고 편안한 선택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부당한 비난에 대해 제가 듣기에는 그 말씀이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단호하면서도 정중하게 자신의 입장을 표명하거나 지금은 제가 감정적으로 동요되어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라고 제안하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전달할 때는 나 전달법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너 때문에 내가 화가 난다와 같이 상대방을 비난하는 어조 대신 내가 한 말 때문에 나는 상처를 받았다 또는 내 행동 때문에 나는 지금 실망감을 느낀다와 같이 자신의 주어 중심으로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비난이 아닌 감정을 전달할 수 있으며 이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건설적인 대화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과정 자체가 자존감을 높이는 강력한 행동입니다.
타인의 반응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거나 당신의 감정을 완벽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신의 가치와 의견을 존중하고 그것을 용기 있게 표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반복적으로 쌓일수록 당신은 더욱 단단하고 주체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고 나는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받아들이기 어렵다와 같이 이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을 때 당신은 그것을 분명히 표현하고 필요하다면 관계의 재정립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자신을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대화법은 결국 깊은 자기 신뢰에서 나옵니다. 자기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성찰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삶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나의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 에 대해 깊이 자문해 보세요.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명확히 할 때 외부의 비난이나 평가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를 당당하게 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때로는 내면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 당신을 더욱 강하고 흔들림 없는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자신을 알고 자신을 표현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존감의 발현입니다. 다만 모든 대화법이 그러하듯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호감을 얻기 위해 자신의 진심과 다르게 일방적으로 잘해주거나 상대방에게 끊임없이 맞추려는 뇌물성 행동은 오히려 관계를 왜곡시키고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호감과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자신의 의견을 굽히거나 과도하게 자신을 희생하는 행동은 당신의 내면에 분노와 좌절감을 쌓이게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자존감을 높이는 대화는 나 자신을 존중하면서 상대방과도 건강하고 대등한 관계를 맺는 균형점에서 시작됩니다. 일방적인 희생은 관계를 병들게 하며 당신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자존감 대화법에 대한 문지현 작가의 말처럼 말을 바꾸는 것이 인간관계를 변화시키는 핵심입니다. 우리의 언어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를 넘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자존감을 형성하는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대화법을 의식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경청하고 깊이 공감하며 자신과 타인에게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꾸준히 쌓여 여러분의 자존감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삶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만약 혼자서 이러한 대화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자존감 향상을 위한 전문 심리 상담을 고려해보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성장시키려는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대화는 끊임없는 자기 발견의 과정이자 타인과 연결되는 가장 아름다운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신은 매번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더욱 빛나는 모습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음을 항상 기억하세요. 이제 이 새로운 대화법을 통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가져오세요. 당신의 자존감은 당신의 대화와 함께 피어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대화법을 통해 당신은 자신을 더 사랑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들며 궁극적으로 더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대화가 당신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